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은 동네에서 어, 시켜본 불고기 낙지전골. 날이 추워서 한번 이렇게 얼큰하고 음, 좀 국물 요리를 먹고 싶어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불고기 낙지전골. 아, 낙지는 오다가 알바님이 드셨나봐요. 네. 자, 민경님 감사합니다. 쪼꼬랩. 어우, 맛은 있네. 얼큰하니 맛은 있네. 자, 포스님 감사합니다. 어우, 얼큰하니. 음, 맛은 있어요. 어우. 잠영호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아, 과메기요. 과메기 뭐 그렇게 좋아하지도, 네, 그 매니아층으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있으면 먹습니다. 맛이요. 맛있어요. 그러니까 불고기 낙지전골은 원래 한 삼만 오천 원, 사만 원 정도 하는데 좀 가격이 쌌을 때, 아, 이만 오천 원 좀 싸더라고. 아, 브금을 제가 몰라요. <clears throat> 네, 다운받아갖고 쓰는 거기 때문에 이름 바꿔서. 그래서 반찬이 집 반찬으로 깔끔하게 잘 오네요. 한 번 더 시켜 먹고 싶나요? 아, 다시 시키기는 좀 그렇고요. 다음에는 그냥 제가 만들어 먹겠습니다. 제가 불낙전골 잘하거든요. 까맣게 하는 불낙전골. 전통 방식으로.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오징어님 감사합니다.
아니요, 간 딱 적당해요. 밥그릇이 종지 같아. 근데 밥은 한 공기 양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음, 낙지가 냉동 낙지네. 아, 이만 오천 원에 단가 맞추기 힘들지 솔직히. 근데 오늘따라 시킬 데도 없었고 오늘 주문하는데도 시간 오래 걸렸거든요. 그러니까 국물 요리를 먹기로 했었는데 밥이랑 같이 먹기로 했었는데 음식은 마땅한 데가 없어갖고 찾는데 좀 오래 걸렸어요. 그래도 맛있네. 어우, 얼큰하다. 어, 청양고춧가루 썼나 보네. 그래도. 어, 이거는 청양고춧가루 쓴 청양고추 향이, 고춧가루 향이 확 나네. 얼큰하네. 그건 마음에 드네. 음, 해남 가정식. 오케이, 알겠어. 한 번 더 하죠. 어떻게 그걸 아세요? 이건 고춧가루 좋은 걸 쓰면 고춧가루 향이 확 납니다. 음식을 먹을 때. 음, 딱 나요. 향, 향이. 그리고 고춧가루 특유의 그 달큰한 향도 있거든요. 고춧가루, 청양고춧가루, 일반 고춧가루는 국내산 아닌 것 같고 청양고춧가루는 국내산 쓴 것 같네요. 아니요, 요리 자격증 없어요. 그냥 취미생활로 하는 거예요. 아, 그렇게 맵지도 않아요. 어, 비열한 또치 어서와. 태어나 어서와라. 제 친구입니다. 비열한 또치.
어, 맛있어요. 어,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맛있어요. 아, 다크 어벤져? 재밌죠? 아유. 음. 음. 사람들이 요걸 또 시킬만 하네. 맛이 있어요. 어. 이게 양은 좀 적고 들어간 게 낙지도 없고 그렇긴 한데 맛이 있네요. 음. 먹을수록 이게 기본 재료들을 잘 썼는지 밥을 두 공기 먹게 되네. 아니요, 일반 조미료 맛이 아니에요. 조미료 맛이면 너무 느끼해서 많이 못 먹어요. 물론 조미료도 넣었겠지만 뭐가 들어갔어. 뭔가 되게 깔끔해 맛이. 밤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어, 뭔가 이렇게 시원하고 <coughs> 뭐 육수를 좀 썼는지 뭐 했는지 맛이 희한해요. 네, 조미료 맛도 분명히 나죠. 조미료도 들어갔죠. 조미료 들어갔으니까 감칠맛이 이렇게 나지. 그것뿐만이 아니라 뭔가 시원하고 <coughs> 음. 아유, 개키벌레님 오늘도 또 이 방송 오셔서 백 개 감사드립니다. 개키벌레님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큐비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예, 개키님 어서오세요.
네, 저요? 네, 사람도 되게 잘 봐요. 좀 얘기 몇 마디 나누다 보면 어떤 분류의 인간이다. 혈액형 되게 잘 맞추고. 야, 디와이님 어서오세요. 음, 맛있다. 음. 고기랑 낙지는, 낙지는 그 씹히는 둥 마는 둥이고 거의 없어갖고 고기가 맛이 없거든요. 질기고. 아, 근데 되게 맛있, 그 전체적으로 뭔가 조합이 오묘하네. 음, 음, 안 느끼하고. 원래 이런 찌개를 미원 많이 써서 느끼한데 미원 안 썼어요. 미원은 안 썼어. 다른 조미료가 좀 들어갔겠지만은 미원의 그 느끼한 맛이 없어요. 와, 낙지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 음, 어, 어우, 죽인다. 이상하게 젓가락을 잘 안 쓰게 돼요, 저. 아, 반찬 양이 좀 적다, 근데. 이 밥이 두 공기니까 이 인분 같은데 둘이 먹었으면 싸움 날 뻔했네, 반찬 때문에. 아, 이게, 이게 우거지랑 깻잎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뭔 개운한 맛이.
애랑 누나 어서와. 당근은 싫어 지금. 아니야, 당근 좀 꺼져. 나가라. 어? 아, 박하윤님! 하윤이 오랜만이네. 우리 박바라박박 박하윤님께서 백 개 별풍선 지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박하윤이 어서와요. 어, 맛있어서 허겁지겁 먹게 되네. 우리 푸른 드래곤님 감사합니다. 자, 충기님 감사드리고요. 써니님 어서오세요. 아, 밥 두 공기에 양이 딱 좋네. 진짜 딱 이 인분이네요, 여러분. 애누리 없이 딱 이 인분 정확하네요. 아, 맛있네. 마지막 맛까지 느끼하지 않고. 자, 푸른 드래곤님 하나 감사드리고요. 선숙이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어우, 배불러. 너무 빨리 먹었다. 아, 여러분 오늘의 음료는 콜라. 어, 어, 소화가 안 되는, 안 되는 것 같은데. 소화됐습니다.
아, 어우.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뿅!